여러분들 안녕. 오늘은 아프리카 실시간 방송이 아니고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에 여러분들 질문, 제가 질문을 하고 대답을 받았어요. 그 질문에 가장 많았던 질문이 갑오징어 채비 질문이었는데, 요즘이 봄 갑오징어 시즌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봄갑이 시즌에 계속 출조를 다니고 있어서 제 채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러 오늘은 단골 낚시점인 찬호 낚시점에 왔습니다. 박수! <laughs>
아, 부끄럽다. <laughs>
일단 제가 채비통이 없기 때문에 채비부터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채비들이고요. 일단 채비부터 구매를 해볼게요. 일단 쇼크리더. 쇼크리더는 1.75호에서 2호 정도를 많이 쓰니까 한번 골라볼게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쇼크리더는 토레이, 이 모델 두 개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일단 1.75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쇼크리더 1.75로 한번 사볼게요. 그 다음에 더블 핀 도래 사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핀도래보다 더블 핀도래를 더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더블 핀도래를 벌크로 한번 사볼게요. 자주 사용하는 벌크가 요건데, 짜잔! C4. 자, 더블 핀도래 C4 사고, 그 다음에 추, 봉돌. 봉돌은 제가 선상에서 스피닝대를 많이 사용하는데, 스피닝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봉돌이 3호에서 5호예요. 네, 3호추는 돌가 안 가는 데에서만 사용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호수가 5호거든요. 5호를 벌크로 한번 사볼게요. 자, 이렇게 사고, 가장 중요한 에기. 에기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자주 사용하는 채비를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채비 1번. 채비는 일단 간편해야 된다는 게 제 신념이라서 가장 간편한 채비를 가장 많이 쓰는데요. 일단 단차 없는 채비를 가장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죠.
짜잔! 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채비고 실시간 방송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했던 채비입니다. 자, 단차 없이 가장 편리하게 더블핀 도래에다가 봉돌 달고 에기 하나 달고 여기다 라인 요렇게 묶어서 요렇게 제일 많이 사용하는데, 이 채비의 장점은 첫 번째, 가장 간편하다 이고, 두 번째, 내가 원하는 액션을 가장 자유자재로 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채비를 가장 많이 씁니다. 자, 요렇게 두 번째 채비는 제가 조금 갑오징어가 예민하다 싶을 때 많이 쓰는 채비인데, 자, 원래는 다들 쇼크리더는 사용하시죠? 이게 쇼크리더가 있다 치면은 쇼크리더의 팔로마 매듭을 이용해서 요렇게 가지채비를 쓰는 방법이에요. 근데 가지채비 방법은 정말 다양하게 많은데 이거는 본인이 편한 대로 쓰시면 되는데, 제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가지채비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몇 번이나 말씀드렸듯이 가지줄을 길게 주거나 단차가 많은 채비는 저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개인 취향이고요. 가지채비를 쓸 때도 이렇게 가지줄을 짧게 주고 예민한 입질을 줬을 때 그래도 조금이나마 더 손에 오는 감도가 좋을 수 있게 이렇게 가지채비를 많이 쓰는데, 이것도 귀찮다 할 때는 이렇게 자, 더블핀 도래에 묶어둔 상태에서 그냥 여기다가 쇼크리더나 목줄로 살짝 1, 2cm 정도 가지줄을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액션이 조금 더 이렇게 간편채비보다는 액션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 오징어가 당겼을 때도 조금 더 이물감이 덜하겠죠. 근데 가지줄을 길게 주는 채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가지줄을 길게 줬을 때 아무래도 가지줄이 아마 30cm씩 가지줄을 줬을 때 움직이는 액션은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아무래도 가지줄을 길게 주면은 오징어가 당겼을 때 내 손에 오는 감도가 전달력이 조금 더 더디겠죠. 라인이 내 손에 가까이 있는 것보다, 채비가 내 라인과 가까이 있는 것보다는 길게 떨어졌을 때 내 손에 오는 감도도 전달력도 느리고, 가지줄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가지줄이 꼭 일자로 펴져 있을, 물속에서 일자로 펴져 있지가 않잖아요. 슬랙이 살짝 생겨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오징어가 당겼을 때 아주 예민하게 건드린다면은 내가 쓰는 채비와 내 쓰는 원줄과 채비가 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만큼 오는 감도가 더딜 거라 생각하고, 오징어가 물었을 때 가지줄이 길어. 그러면은 오징어가 물고 앞쪽으로 와.
꼭 뒤쪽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앞쪽으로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느끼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저는 가지줄을 길게 주는 채비는 선호하지가 않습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채비는 제가 자주 사용하지는 않는 채비예요. 자, 세 번째 채비는 단차 채비죠. 단차 채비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밑걸림이 많은 포인트가 아니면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어차피 계속 말씀드리지만 개인 취향이에요. 자, 단차 채비. 단차는 10cm부터 30cm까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밑걸림이 많은 포인트에서 단차 채비를 쓴다 하더라도 보통은 단차를 10cm 전후로만 줍니다. 자, 이거는 단차 채비. 단차 채비의 장점은 바닥에서 살짝 떠있는 갑오징어한테 어필력이 좋다. 두 번째 가장 큰 장점은 밑걸림이 덜하다. 세 번째, 바닥에 걸려도 봉돌만 날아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채비 손실이 그만큼 덜하다. 자, 요게 단차 채비의 장점이고요. 자, 네 번째, 제가 가장 비선호하는 채비 중에 하나인데 2단 채비입니다. 2단 채비. 자, 2단 채비는 일단은 만들어진 기성품 채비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 2단 채비는 일단 만들어진 것 자체가 이 목줄 두께 자체가 굵어요. 그러면 그만큼 안에 들어갔을 때 조류를 많이 타. 게다가 에기를 두 개를 쓰면은 거기서 또 조류 저항이 더 심해지겠죠. 그래서 2단 채비는 웬만하면 안 쓰는데, 정말 갑오징어가 느나느나 할 때 막 넣었는데 두 마리씩 타고 막 정말 본 시즌에 갑오징어가 정말 정말 활성도가 좋을 때, 이럴 때는 저도 2단 채비를 쓰는데, 그 외에 다른 날에는 웬만하면 2단 채비는 잘 안 쓰는 편이에요. 자, 2단 채비는 일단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채비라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건 기성품 채비예요. 이런 식으로 에기가 두 개가 달려 있죠. 2단 채비를 사용을 해도 일단은 바다는 조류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조류가 아예 멈춰 있을 때보다는 살짝 흘러가는 때가 더 많은데, 2단 채비를 이렇게 넣는다 했을 때도 조류에 의해서 2단 채비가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자, 봐봐, 봐봐. 자, 요렇게 바다에 넣는다 했을 때 2단 채비가 조류를 받아서 에기만 요렇게 두 개가 요렇게 요렇게 서서 내가 액션 주는 대로 이렇게 나올 때보다 이렇게 바닥에 가라앉았을 때 요런 식으로 액션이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살짝. 그래서 얘 한 마리는 바닥 쪽에 있고 얘 한 마리는 살짝 떠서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액션이 나올 때가 굉장히 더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라인의 두께하고 에기를 두 개 달아서 조류 저항감이 많이 받기 때문에, 저항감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2단 채비는 선호하진 않아요.
자, 이렇게 4개의 채비가 보통은 가장 많이 쓰이는 채비예요. 가장 많이 쓰이는 채비인데, 여기서 요 근래에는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취향에 맞게 변형을 해서 많이 쓰는데, 이거는 어차피 개인 취향적인 부분이고, 기본적으로는 이 4개의 채비에서 변형 4개 이렇게 많이 파생이 됐죠. 자, 그래서 제가 가장 선호하는 채비가 1번 채비와 2번 채비예요. 1번 채비, 2번 채비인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왜 율림은 단차 채비를 선호하시지 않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커브 폴, 띄워서 커브 폴 시키는 액션을 굉장히 많이 줘요. 근데 단차 채비는 일단은 자, 요거랑 요거랑 내가 30cm를 띄운다고 가정했을 때, 이씨. 자, 내가 30cm를 줘서 폴링을 시킨다고 가정을 한번 아이씨. 자, 내가 30cm를 폴링 시킨다고 생각을 해보자. 자, 띄웠어. 내렸어. 내가 텐션을 좀 덜 잡았어. 그럼 이거는 이렇게 가지줄이 슬랙이 생기면서 애기가 막 여기서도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럴 거 아니야. 얘는 이렇게 띄웠어. 내렸어. 원하는 대로 액션이 나온단 말이야. 내가 원하는 대로. 그리고 자, 갑오징어가 바닥에도 있을 수도 있고 조금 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서 내가 어필을 시켜야 된단 말이야. 얘는 바닥에서도 내 맘대로 어필을 시킬 수가 있어. 바닥에 있으면 바닥에 놓고 깔짝깔짝 하면서 어필 시킬 수도 있고. 자, 근데 조금 떠 있어. 조금 떠 있는 애들은 내가 들어 올려서 폴링 시키면서 떠 있는 애들을 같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딱 먹게 할 수도 있단 말이야. 떠 있는 애들도. 무늬 오징어도 그렇고 갑오징어 수중 영상을 봐도 보통은 애기가 내려올 때 위에 있다가 따라 내려와서 딱 이렇게 먹는단 말이야. 오징어가 이렇게 먹는 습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떠 있는 오징어는 내가 아야, 아야. <laughs> 내가 위로 띄워서 같이 따라 내려오게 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액션 주기가 요 채비가 가장 좋아요. 이거는 제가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갑오징어는 약 10년 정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출조 횟수가 굉장히 많아요. 10년 전에 쓰던 채비도 이거고 지금 10년 후에 가장 많이 쓰는 채비도 이거입니다. 빠르기도 하고 액션 주기도 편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많이 사용했던 채비가 이렇게 가지채비. 가지줄 살짝 주고 이것도 거의 단차를 거의 없다시피 해서 내가 원하는 층에 바로바로 액션이 들어갈 수 있게끔 가지줄도 짧고 단차도 조금 짧게 줘서 이런 채비를 조금 예민했을 때 많이 쓰고요. 요 두 가지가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짜잔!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제가 그동안 가장 자주 사용했던 갑오징어 채비에 대해서 촬영을 했는데, 물론 갑오징어 채비는 굉장히 다양해요. 변형을 시키면 몇백 개, 수백 가지까지 변형이 가능한데, 이거는 차근차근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변형을 시키면 되고요. 오늘 가장 중요했던 제 채비의 장점의 첫 번째, 간편하다. 두 번째, 액션 주기가 내가 원하는 대로 액션이 편하다. 해서 요 두 가지 채비를 가장 많이 쓴다고 공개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출조를 다니면 다니면 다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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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닐수록 여러분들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채비를 꼭 찾기를 바랄게요. 빠이빠이. 여러분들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